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최근 근 한 달간 너무나 더웠어요. 팔월에 그 무더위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그 무더위가 계속되다 보니까 바이크도 못 타고 뭐 탈 생각이 들지가 않았어요. 너무 더워서 막 수트 껴입고 막 부츠 신고 막 장갑 끼고 할 그럴 엄두가 나지 않아 가지고 바이크를 전혀 안 탔는데, 그러다 보니까 촬영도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됐고, 그래서 거의 한 달을 쉬다시피 했어요. 근데 이제 또 날씨가 시원해지고 시원해지고 또 좀 좋은 환경이 다시 오니까, 그런 시즌이 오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조금씩 영상 한번 찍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너무 오래전이라 기억이 안 나시죠? 그때 잠깐 예고를 해드렸는데 뭔지 아시나요? 네, 노킹입니다. 어, 노킹에 대해서 간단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왕 설명하는 거 좀 더 욕심을 가지고 어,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조금 더 심층적으로 오늘 한번 풀어나가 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한번 노킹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죠. 자, 노킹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흔히들 뭐 엔진에서 쾅 하는 소리 뭐 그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뭐 언제 일어나는지, 어떻게 일어나는지, 원인은 무엇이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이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어, 관심이 없거나 혹은 어렵다는 생각을 하시고 어, 그냥 지나쳤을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 오늘 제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어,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 어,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 노킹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어, 엔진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엔진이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엔진의 왕복 운동을 하고 있다고, 피, 피스톤이 그렇게 움직이는데 폭발을 해요. 폭발을 하면은 엔진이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보통 폭발을 시켜요. 음? 정확하게는 그 전에 폭발을 점화를 시키는데, 정확하게 폭발이 일어난 시점에 내려갈 때 이렇게 밀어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잘못된 폭발로 인해서 내려갈 때 밀어 내, 내려줘야 되는데, 갑자기 엔진이 올라오고 있는데 꽝 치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엔진에 이상한 힘이 걸리고 역방향으로 힘이 걸리다 보니까 쾅 하는 소리가 나고 실린더와 피스톤의 엔진에 때리는 그런 소리가 나요. 그 소리가 마치 노크하는 그런 소리와 같다 해서 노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를 쉽게 설명드려서 어, 여러분들 자전거 페달을 밟는다 생각을 해볼게요. 자전거를 탈 때 그때 여러분들 페달을 언제 밟습니까? 어, 이렇게 페달이 딱 올라와서 내려갈 때 그때 딱 밟죠. 왼쪽도 밟고 그 다음 넘어갈 때 밟고 이렇게 딱 규칙적으로 이렇게 밟아주는데, 반대로 이제 올라올 때 페달을 밟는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페달이 역방향으로 힘이 걸리면서 페, 바퀴도 어, 속도가 줄거나 혹은 뭐 페달에 갑자기 역방향이 걸리니까 발이 아프거나 아니면 뭐 페달이 이상한 소리가 나거나 부러지거나 휘거나 뭐 그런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나잖아요. 똑같이 엔진도 왕복 운동을 하는데 어, 왕, 어, 왕복, 왕복 운동을 하는데 그렇게 딱 내려갈 때 탁 쳐야 되는데 이게 올라올 때 치다 보니까 엔진에 이상현상이 계속 일어나고 스트레스 쌓이고 한단 말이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그 노킹에 대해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들어가면 어, 엔진이 이렇게 네 가지의 행정으로 어, 이루어지잖아요. 그쵸? 그렇게 됩니다. 자, 흡, 흡입, 뭐 압축, 폭발, 배기 뭐 그런 거는 많이 들어봤죠. 여기서 이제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중에 어, 네 가지의 스트로크로 하나의 사이클을 일어나가는데 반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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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회전, 한 회전, 총 두 회전을 할 동안 엔진에서 힘을 얻는 경우는 단 한 가지, 예, 폭발 배기, 아, 폭발 행정에서 어, 힘을 얻어요. 그런데 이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한 번 더 심층적으로 다뤄볼게요. 이 폭발에서 이루어지는데 이 폭발의 행정을 조금 더 어, 확대를 해서 보면은 이렇습니다. 자, 정상적인 어, 폭발 행정은 이렇게 돼요. 딱 스파크 플러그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점화가 시작이 돼서 조금씩 조금씩 그거 파형이 터지면서 완전한 폭발로 빵! 여기서 스파크 탁 터뜨려주면 우와, 빵! 터진단 말이에요. 여기 빵! 터지는데 이게 갑자기 여기서 뭐 스파크 플러그에서도 터지고 옆에서도 터지고 구석에서도 터지고 막 꼽사리를 끼고 막 이렇게 터진단 말이에요. 응? 그러면 어차피 터지는 거 여기저기서 터지나 이러나 저러나 괜찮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정확한 시점에서 터져야 된단 말이에요. 엔진이 이렇게 탕탕탕탕탕탕탕탕 순서대로 터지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끼어들면 쾅 하면서 이게 리듬이 땅 깨진단 말이에요. 이 흔히 어 예를 들면 포켓볼에 그 묘기당구를 치는 거예요. 묘기당구를 치는데 이렇게 구멍을 하나 놓고 어 공을 이렇게 열, 여러 개 놔요. 여러 개 놓고 딱 하나씩 탁 탁 탁 탁 탁 탁 쳐서 넣는데 갑자기 누가 옆에서 빵 끼어들면서 그 구멍을 넣으려면 어떻게 되겠어? 이게 구멍이 꽝, 아, 공 두 개가 꽝 부딪히면서 안 들어가잖아요.
실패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엔진도 이렇게 규칙적으로 땅땅땅땅 터져야 되는데 갑자기 누가 이렇게 꼽사리를 끼면 폭발이 꼬여버리는 거예요. 이 꼬이는 게 그 엔진에 있어서 리듬이 깨지고, 그러다 보면 출력이 저하가 되고, 혹은 뭐 엔진이 깨지거나 뭐 이상한 소리가 나거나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 폭발이 일어나는 게 어느 정도냐. 자, 이렇게 파형을 보면 일반적인 그 폭발의 행정에서 일어나는 그 폭발의 세기는 이 정도예요. 이렇게 땅 터지죠. 땅 터지고 하는데, 어, 노킹이 일어났을 때의 그 폭발의 세기는 가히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합니다. 이렇게 빵 튄단 말이죠. 이게 너무나 세게 튀다 보니까 이렇게, 어, 엔진에 이상현상이 일어나고, 그게 계속 스트레스가 쌓이고 충격이 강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엔진에 구멍이 생기거나 피스톤에 구멍이 생기거나, 아니면 그 역회전이 일어나는 그 힘이 걸리다 보니까 이렇게 connecting rod가 휘거나 엔진이 이렇게 휘어 있는 모습이 볼 수 있어요. 마치 여러분들의 자, 이렇듯 어, 엔진의 노킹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계속해서 그런 이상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그러면은 그 이 노킹이라는 게 도대체 왜 일어나는지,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일어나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왜? 크게 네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압력이 이상적으로 높은 경우, 두 번째는 엔진의 온도가 높은 경우, 세 번째는 어, 혼합기, 그 아까 이제 딱 폭발할 때 안에 뿌려져 있는 그런 혼합기, 연료와 공기에 섞여 있는 그 혼합기가 잘 섞이지 못할 때, 그리고 네 번째는 계속된 노킹으로 인해서 한쪽 구석이나 일정 부분만 어, 온도가 높을 때, 어, 이렇게 어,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인을 알았으니까 해결책도 대충은 알 수 있겠죠. 뭐 가솔린이 불이 잘 붙는 성질이 있다 보니까 노킹을 발생하니까 불이 스스로 잘 붙지 않는 옥탄가가 높은 어, 뭐 고급 휘발유, 고급유를 넣는다든지, 혹은 가솔린 온도가 높으면 가솔린 온도를 낮추고 그 다음에 뭐 냉각 성능을 키운다든지, 그 다음에 가솔린 압력이 높으면, 그러니까 가솔린 엔진의 경우 압력이 높으면 발생하니까 좀 압축비를 낮춘다든지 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듯 뭐 원인에 따라서 해결책은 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아까 뭐 혼합기가 잘 섞이지 않았으니까 엔진의 어떤 어 뭐랄까 물리학적인 효과를 줘가지고 엔진의 안에 혼합기가 잘 섞일 수 있는 그런 기류 현상을 만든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듯 노킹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노킹 센서가 있고, 노킹 센서로 감지해서 뭐 이씨유, 흔히 말하는 컴퓨터의 그런 씨피유 같은, 어, 장치와 계속해서 교환을 해서 이제 노킹을 죽여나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 보통 이제 뭐 좋은 공기에 압축된 공기를 넣기 위해서 터보나 이런 것들을 장착을 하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너무나 높은 압력의 엔진의 공기가 들어오니까 오히려 노킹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무조건적인 overtune이 좋지는 않아요. 이런 overtune을 계속하게 되면 노킹을 그런 적정 한계점이 있는데 그 한계점을 넘어가 버리고, 그렇게 되면은 이 엔진은 망가지고 또 그 그냥 무시하기 위해서 노킹 센서를 죽여버리면은 그런 무조건적인 overtuning, 그런 튜닝은, 어, 엔진을 오히려 더 죽이는 꼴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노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자, 간단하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면, 종합해서 설명을 드리면, 노킹이라는 거는 엔진에 일어나는 이상적인, 어, 힘이 걸렸을 때 일어나는, 어, 현상이고, 그 소리가 마치 노크하는 소리와 같아서 노킹이라 부르고, 그 노킹이라는 게 계속해서 엔진에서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서 엔진에 무리를 주고 스트레스를 주다 보니까 엔진이 뭐 이렇게 휘거나 구멍이 뚫리거나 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뭐 고급유를 쓴다든지 온도를 낮춘다든지 아니면 압력을 낮춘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어, 노킹을 방지할 수 있다. 어, 그리고 너무 overtuning된 그런 엔진은 노킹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적정 한계선을 잘, 어, 튜닝 같이를 해서, 어, 방지를 해줘야 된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는 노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케이. 자, 어, 오늘은 좀 더 편하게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 어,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쐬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만나봤습니다. 그래서 좀 더, 어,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차려입기도 하고 했는데, 어, 그렇습니다. 이제 앞으로 날씨가 선선해지는 만큼, 어, 다른 영상이나 아니면 제 기본에 충실하는 그런 영상들을, 어, 보여드리고 싶고, 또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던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가능한 한 지켜드리고 싶습니다. 뭐 또 최근에는 여러 바이크 영상을 찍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더라고요. 아, 어, 약간, 음, 음, 경쟁심도 약간 들고 하는데, 어, 제가 찍고 싶었던 그런 부분도 되게 많았는데 그것들이, 어, 다른 사람들이 막 먼저, 어, 찍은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 볼 때 좀 아쉽기도 한데, 뭐 그런 여러 가지 여러 분, 여러 사람들의 영상들이 많아져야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의 정보 혹은 좀 저에 국한되지 않은 저의 주관적인 의견에만 보지 않고 여러 사람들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지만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고 나면서 좀 더 객관적인 그런, 어, 결과를 혹은 그런 의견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어, 계기가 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들고, 어, 그래서 뭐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이제 바이크의 정보도 여러 군데서 얻을 수 있고 좀 더 다양해지고, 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시장이 더 커진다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그만큼 또 보는 사람도 많아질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어, 이런 매뉴얼적이나 뭐 메커니즘이나 아니면 바이크 출발, 뭐 정지 이런 것들을 제가 기본적으로 원래 하려고 했던 부분이나 투어, 그리고 저의 그 바이크 자가정비 할 때 뭐 그 자가정비, 뭐 또 시승기 할 수 있으면 또 간간히 시승기도 하고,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와, 이 새끼 류석 거 보면은 어? 뭐 투어도 보고 또 뭐 메커니즘도 배우고 매뉴얼도 알 수 있고 막 여러 가지 알 수 있네, 이렇게 좀 좋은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믿고, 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눈팅만 하신 분들은, 어, 구독하기로 한번 눌러줘가지고 아, 아, 이 새끼 한번 믿어보자 하면서 한번 구독해 주시는 것도 고맙고요. 자, 그렇게 앞으로 나아갈 볼 생각입니다. 괜찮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는 당연하고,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